미국 FDA 인정기관 임상실험 결과로 승인, SCI급 국제학술지 게재를 통해 효능이 인정. 현대의학이 해결하지 못한 영역에 천연재료에서 약용 효능을 추출해내는 광물의학 연구의 결정체 퓨리톤. 퓨리톤이란 광물을 나노입자 크기로 잘게 분쇄하여 만든 100% 천연성분 미네랄 추출물이다. 인체의 안정은 칼로리, 비타민, 녹말, 단백질, 탄수화물이 아니라 신체 기관으로 흡수되는 미네랄에 더욱 직접적으로 좌우된다. 퓨리톤의 개념과 5가지 특징. 첫째, 퓨리톤은 강력한 음이온을 배출한다. 둘째, 퓨리톤은 100% 천연광물로만 제조된다. 셋째, 퓨리톤은 강력한 원적외선을 내뿜는다. 넷째, 퓨리톤은 인체에 유익한 세균을 보존하고 성장시킨다. 다섯째, 퓨리톤은 나쁜 세균을 박멸하고 2차 세균 감염을 방지한다. 효능과 기능성이 검증된 퓨리톤으로 인해 각종 치료제로 상용화 시기가 앞당겨지고 있다. 퓨리톤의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적용 분야는 질병치료, 피부 건강, 인체 밸런스 유지다. 퓨리톤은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 효과에 관한 실험 결과 효과가 탁월함을 인정받았다. 따라서 퓨리톤을 활용한 항바이러스 물질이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로 상용화될 시기가 앞당겨질 것으로 보인다. 21세기 의학의 새로운 시대를 열다. 모아북스의 세계 최초 임상연구로 입증된 광물의학이었습니다.